안녕하세요. 정확한 할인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신차데스크입니다. 오늘은 아우디 칠월 최대 조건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. 시작하기 전 칠월 같은 경우 개별 소비세가 인하되었습니다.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인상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며 현금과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에겐 큰 금액일 수 있지만 리스나 렌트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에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저렴한 견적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유월과 꼭 비교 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분기 마감이 끝나면서 할인이 떨어지지 않을까 많은 걱정을 했던 것에 비해 특출나게 좋아진 모델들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퍼센트 하향 조정됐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할인이라고 생각이 들며 아우디 같은 경우 두 가지 조건으로 표기해드렸는데요. 현금 조건과 제휴사 조건입니다. 현금 조건은 타 금융사를 이용했을 때의 조건, 제휴사 조건은 아우디 파이낸셜 조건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며 첫 번째 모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모델은 에이쓰리입니다. 에이쓰리 같은 경우 저번 달 대비 이 퍼센트 정도 하향 조정되었습니다. 재고는 넉넉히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기다리셨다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. 다음은 a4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포도 마찬가지로 이 퍼센트 정도 하향 조정된 것으로 보이며 할인이 올라갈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다음은 a5 보도록 하겠습니다. a5 같은 경우 할인이 내려간 트림도 있고 오히려 올라간 트림도 있는데요. 올라간 트림은 쿠페와 카브리올레 모델들입니다. 저번 달보다 좋아졌기 때문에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할인이라면 구매해도 괜찮다 생각이 드네요. 다음은 a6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식스는 여러 매체에서 할인이 말도 안되게 높은 모델들을 홍보하곤 하는데요. 그 모델들은 엘이디가 빠진 모델로 재고가 정말 극소량입니다. 출고도 힘들 뿐더러 거의 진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허위 매물 혹은 광고일 가능성이 높은데요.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며 오늘 표기해드린 조건에서 제외시켰습니다. 현재 평균적으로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저번 달 대비 가솔린 모델은 할인이 오히려 올라갔습니다. 에이식스를 구매하기엔 나쁘지 않은 할인이라고 생각이 들며 이 정도 할인이라면 구매해도 괜찮다 생각이 드네요. 다음은 a7 보도록 하겠습니다. a7 같은 경우 저번 달 대비 할인이 많이 줄었는데요. 이 퍼센트에서 가솔린은 삼 퍼센트까지 줄었습니다. 에이세븐은 워낙 재고가 없기 때문에 줄어든 것으로 보이며 당장 할인이 올라갈 것 같지 않고 재고가 많이 들어왔을 때 할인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다음은 a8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달 집중해 주셔야 되는 모델인데요. a8 같은 경우 차량 금액이 크기 때문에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보여주고 있지만 이것만 하더라도 삼천팔백만 원 가까이 할인된 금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추가 프로모션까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. 추가로 재구매 삼 퍼센트, 트레이드인 삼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게 되면 육 퍼센트의 추가 할인, 그러면은 이십육 퍼센트 할인으로 육십 모델 기준 오천만 원 정도의 할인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. 거의 그랜저 한 대 값을 빼주는 수준인데요. 재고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정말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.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정확한 견적 비교와 경쟁력 있는 상담으로 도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다음은 큐포 e트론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포 e트론 같은 경우 일 퍼센트로 꾸준하게 낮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우디에서 이 정도 할인을 받고 구매하시는 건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모델이네요. 다음은 e트론 보도록 하겠습니다. e트론 같은 경우 할인율이 굉장히 좋은데요. 십팔에서 이십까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 e트론도 재구매와 trade-in 추가 조건이 가능하기 때문에 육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게 되면 이십육 퍼센트의 할인으로 차량 금액 대비 굉장히 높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정도 할인이라면 굉장히 높은 할인이라고 생각이 들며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. 다음은 에스유브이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모델은 큐투입니다. 큐투 같은 경우 저번 달 대비 이 퍼센트 정도 할인이 올라갔습니다. 이 정도 할인이라면 나쁘지 않은 할인이라고 생각이 들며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다 생각이 드네요. 다음은 큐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쓰리 같은 경우 저번 달 대비 할인율이 떨어졌는데요. 이 퍼센트에서 최대 삼, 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. 다음은 큐파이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파이브도 조금 아쉬운 모델인데요. 저번 달 대비 디젤 모델은 일 퍼센트, 가솔린 모델들은 이 퍼센트 할인이 낮아졌습니다. 큐파이브도 마찬가지로 지금 구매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. 다음은 큐세븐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세븐도 마찬가지로 저번 달 대비 이 퍼센트 정도 할인율이 내려갔습니다. 에스유브이 라인업들이 전체적으로 할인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운 느낌이 드네요. 다음은 큐팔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팔 같은 경우 저번 달 대비 할인율이 떨어졌습니다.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떨어진 것으로 보이며 큐팔 같은 경우 워낙에 재고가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할인이 높다 하더라도 출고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차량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다음은 고성능 라인업이 남아있는데요. 고성능 라인 같은 경우 딜러사별로 재고도 워낙 소량이고 할인 변동폭도 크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담당 직원이 경쟁력 있는 상담으로 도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아우디 칠월 최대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 달 가장 핵심적인 모델은 a6, a8, e트론, 큐투, a5 쿠페와 카브리올레 모델들이 할인이 좋아졌기 때문에 아우디 브랜드의 차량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위의 차종 중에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. 그에 대한 자세한 비교 견적과 실시간으로 변하는 할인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시면 저희 담당 직원이 경쟁력 있는 상담으로 안내 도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저희는 더 정확한 자동차 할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상 신차데스크였습니다.